안녕하세요. 그래비티 댄서 SEONMI입니다. 제가 저번에 처음으로 올린 있지의 달라달라의 안무 tutorial 잘 보셨나요? 내심 걱정이 많이 됐는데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잘 쉽게 전달이 됐다라고 해주셔가지고 안심이 되고 한편으로 되게 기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화사의 멍청이란 안무를 해볼 건데요. 오늘 tutorial도 굉장히 쉽게 알려드리려고 준비해왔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은 여섯 개의 파트와 나머지 네 박자가 남아있는데요. 네 박이 따로 남아있어도 이상하지 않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파트. 어, 첫 번째, 첫 번째 동작은 오른쪽 무릎을 내밀고 고개는 정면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에 맞춰서 고개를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오른 다리를 스텝을 벌려줄 건데 어, 이때 손은 이 상태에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발 나갈 때 손이 주먹을 쥐고 약간 눈썹 쪽 이렇게 갖다 댑니다. 눈썹을 갖다 대자마자 바로 무릎을 내려가면서 다운을 할 건데 이때 엉덩이는 뒤로 빼줄 거예요. 뒤로 빼주면서 손은 얼굴에서부터 목을 한번 이렇게 쓸어줄 거예요. 이거를 같이 하면은 싹 쓸어주고 up을 하면서 up! 양손을 가슴에 대줄 겁니다. 그리고 왼발을 중심으로 오른발을 슬라이드해서 끌고 올 건데 이때 손은 이 상태에서 위로 up 하면서 오른발을 갖고 올 거예요. 그리고 스텝이 오른발, 왼발 하면서 다운을 내려올 건데 이때 약간 다운을 할 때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허리서부터 자르기로 내려가야 돼요. 자, 내려서 바로 내리자마자 아, 이때 포인트는 얼굴이 카메라를 보고 있어야 돼요. 정면을. 정면을 보고 내리면서 왼발을 살짝 들어주면서 왼손이 다리를 싹 쓸어주면서 천천히 up을 할 거예요. up하고 박자에 맞춰서 가슴을 내밀었다가 재빠르게 집어넣고 바로 열중샷을 할 건데 열중샷을 하면서 골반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롤. 이때 손은 같이 머리를 쓸어줄 거예요. 같이 쓸어주고 나서 오른발, 왼발 뒤를 보고 다시 뒤로. 이때 왼손은 허리손이에요. 허리 집어주고 오른손으로 멍청이 이렇게 찝어줄 겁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파트 설명이었습니다. 이제 첫 번째 파트 카운트 천천히 해볼게요. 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제 두 번째 파트 설명을 할 건데요. 우리가 첫 번째 파트에서 이렇게 끝났잖아요. 그럼 바로 다시 헛! 이렇게 열중샷을 할 건데, 열중샷을 하면서 손은 여기가 아니라 허리손이에요. 허리손이고 여기서 바로 가슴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두 번 롤을 해줄 건데 어깨도 같이 쓰는 롤이에요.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어깨도 같이 음, 이렇게 두 번 롤을 빠르게 해주고 다시 차렷! 하자마자 스텝이 있어요. 스텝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걸 총 여덟 번을 걸을 건데, 이때 손은 자, 우리가 이렇게 차렷을 했죠? 그러면은 이렇게 양손을 이렇게 뭐 이렇게 좀 가방 드는 거를 양손으로 든다 생각을 하시고 살짝 다운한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 걸을 건데, 이때 몸의 상체의 스윕이 중요해요. 걸으면서 어, 엉덩이를 뒤로 뺀다고 생각을 하고 가슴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써줄 건데, 이거를 한 걸음 걸으면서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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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이렇게. 그때 상체는 좌, 우, 좌, 우 같이 내려가 줄 거예요. 이 모든 걸 합치면 하나, 둘, 하나, 둘을 걷자마자 다시 오른발 걸을 차례죠. 오른발이 걸을 때 다시 허리손으로 가면서 이번엔 골반을 올릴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할 건데, 세 번째 스텝에 고개를 같이 쳐줄 거예요. 이걸 처음부터 천천히 해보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리고 다시 차렷을 할 건데, 아, 열중쉬어죠. 열중쉬어. 이게 굉장히 오늘 되게 많아요. 하면서 오른손으로 쓸어줄 건데, 이때 가슴은 오른쪽에서 쪽으로 롤 두 번 이어서 내려가 줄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정면에서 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댄서분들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같이 해도 되고, 오른쪽 내려오고 나서 다시 상체를 살짝 앞으로 가져온 다음에 손을, 양손을 펼쳐줄 거예요. 이때 같이 고개도 다운. 하나, 둘, 셋, 넷! 양손으로 눈을 가려줄 거예요. 눈을 가리고 오른손 뒤로 다시 바꾸고 바꾸고 바꿀 건데 이때도 골반이 같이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왔죠? 그럼 역시나 오른쪽 골반 먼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은 오른손을 바깥쪽, 안쪽, 바깥쪽, 안쪽으로 할 건데 스텝이 오른발 먼저 하나, 둘, 셋, 넷 같이 바꿔줄 거예요. 같이 바꿔주고 나서 자, 오른발 중심으로 왼쪽, 오른쪽, 다운, 차렷 이렇게 갈 건데 손이 자, 하나, 둘, 셋, 넷 왔으면은 발과 반대쪽으로 양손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앉을 거예요. 앉아. 근데 약간 이걸 앉을 때 섹시하게 앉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좀 나쁜 여자처럼 약간 이렇게 앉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앉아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두 번째 파트 설명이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파트 카운트 설명을 할 건데요. 우리가 호잇 이렇게 끝났죠? 이 상태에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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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파트 설명할 건데요. 앉아서 시작할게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왔는데 약간 여기서 화사님이 뭔가 안무가 있기보다는 약간 좀 제스처가 있어요. 그래서 노래에 어울리는 제스처가 있는데 그 제스처를 그냥 제가 그대로 따왔거든요. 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내려온 상태에서 박자에 맞춰서 머리를 한번 쓸어주면서 가슴을 up, down, up, down을 할 거예요. 이때 가슴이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들어갈 때 힘을 더 줘야 돼요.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두 번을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했으면은 자, 손을 왼손 앞으로 가져오면서 턱을 한번 쓸어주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얼굴을 봐줄 거예요. 그리고 표정으로 한번 지어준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갖고 오면서 왼다리는 앞으로. 이때 포인트는 오른발을 이렇게 쓰고 있는 게 아니라 포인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포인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가사가 뜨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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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가사가 있어요. 그거에 맞춰서 고개를 오른쪽, 왼쪽, 위로 오른쪽으로 돌려서 다시 오른쪽 이렇게 봐줄 거예요. 그리고 봐주자마자 왼발을 앞으로 툭 하고 칠 건데 툭 치고 그대로 쓸고 올 때 오른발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일어날 준비를 해야 돼요. 이때 오른손은 약간 좀 받침대처럼 자, 끌고 왔으면은 오른손으로 집어주면서 아무렇지 않게 이렇게 서줄 거예요. 이렇게 서주고 나서 하나, 둘, 세 번 리듬을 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리듬을 주고 일어납니다. 그럼 여기가 세 번째 파트 설명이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파트 카운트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내려온 상태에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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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네 번째 파트 설명을 할 건데요. 우리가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올라온 다음에 약간 엄청 좀 스웩 넘치는 동작인데 이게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세 번을 짚어줄 거예요. 근데 이때 뭐 손 동작은 어떻게 하냐? 오른발 들어갈 때 왼발 놓으면서 손을 위로 대각선 방향으로 한번 돌려줄 거예요. 돌려주고 다시 왼발 들어가고 오른발 놓을 때 손이 이렇게 싹 감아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여기 가까이 붙여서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머리 대각선 있죠? 샤락 붙여주고 다시 오른발하고 왼발 짚을 때 제스처 프리. 근데 화사님은 약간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넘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천천히 이으면은 하나, 둘, 셋, 넷, 하자. 근데 이때 골반이 있어요. 골반이 약간 몸에, 몸에 상체 쓰임은 이렇게 살짝 웨이브 같은 느낌이 들어가고 골반이 뒤로 갔다가 다시 발 짚고 다시 뒤로 갔다가 앞으로 놓고 골반이 이렇게 빠졌다가 왔다가 빠졌다가 왔다가 이렇게 와야 돼요. 그러면은 이어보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리고 여기서 바로 양발을 중심으로 골반부터 슈르륵 하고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슈르륵 올라올 건데 올라오자마자 양손으로 양 팔꿈치로 뒤를 빵 하고 찍어줄 거예요. 빵 찍어주면서 살짝 웨이브 들어가고 골반이 왼쪽 오른쪽 이때 손은 자연스럽게 풀어줄 거예요. 이어보면 빵! 딴! 딴 이어주고 머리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 바퀴 돌릴 건데 과감하게 돌려야 돼요. 짠! 짠! 후잇! 돌리고 나서 바로 가슴 볼을 이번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두 번, 두 번 하고 천천히 왼발, 오른발, 다시 왼발 짚을 때 양손으로 밑에를 박수! 허이! 이렇게 쳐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자, 왼발, 오른발, 왼발, 하이! 그리고 펼치고 오른손 먼저 접으면서 오른쪽 골반, 그리고 왼쪽 접으면서 왼쪽 골반, 그리고 오른발을 뒤로, 뒤로 걷고 왼발, 오른발, 뒤로 머리. 그러면 여기까지 네 번째 파트 설명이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네 번째 파트 카운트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세 번째 파트에 이렇게 올라왔죠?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다섯 번째 파트는 아까 저희가 처음 했던 두 번째 파트랑 어, 동작도 똑같고 카운트도 똑같기 때문에 지금은 생략을 하고 여섯 번째 파트를 시작할 거예요. 그 대신에 어, 좀 이따가 전체 파트 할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카운터로 하니까 어, 놀라지 마시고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파트는 나머지 네 박이 남는데 그게 어, 일곱 번째 파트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네 박만 따로 붙여서 오는 거니까 그것도 당황하시지 않으면 됩니다. 아, 그리고 다섯 번째 파트의 마지막에 동작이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했던 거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부터 앉았잖아요. 근데 다섯 번째 파트에서는 파이브부터 달라요. 파이브부터 어떻게 되냐면은 쓰리, 쓰리, 포 왔으면은 오른발 뒤로, 왼발 뒤로. 이때 어 약간 느낌도 좀 프리 같은데 손동작은 하나, 둘 하고 밀어줄 거예요. 근데 뭐 이렇게 하나, 둘 미시는 분들도 있고 뭐 아니면 하나, 둘 미시는 분들도 있고 스텝은 뒤로 가면서 상체는 살짝 웨이브. 그래서 뒤로 가면서 하나, 둘 이렇게 가줄 거예요. 그리고 바로 여섯 번째 파트 시작할게요. 자, 여섯 번째 파트는 우리가 이렇게 왔잖아요. 그러면은 이 왼발을 놓, 놓음과 동시에 손을 이렇게 깍지를 켜서 하나, 둘 이렇게 와줄 건데 약간 팔이 이렇게 흔들리는 것보다는 정면에서 놓아야 돼요. 하나, 둘 노는데 스텝이 앞으로 갈 때마다 중심이 붕, 붕 가실 거예요. 이때 손이랑 같이 하면 하나, 둘, 오자마자 여기서 세 번째는 안 하고 골반이 바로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가줄 거예요. 이렇게 와서 오른쪽에 마지막에 도착한 골반이 오자마자 왼발을 앞으로 두면서 상체를 오른쪽 다운에서 왼쪽으로 올 거예요. 약간 간지. 그래서 <laughs> 어떻게 하냐? 자, 하나, 둘, 셋 오자마자 앞으로 와서 다시 뒤로, 뒤로 가면서 약간 포즈. 이 포즈인 상태에서 손을 머리 쪽 대각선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아까 우리 했던 손동작 이거 있잖아요. 이걸 여기서 똑같이 해줄 거예요. 포즈에서 짜라라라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면은 아까 우리가 이때 했던 똑같은 리듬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손을 하나, 둘 이렇게 제스처를 해줄 거예요. 그때 가슴 너무 쓰지 않고 하나, 둘, 바로 오른쪽, 오른쪽으로 와서 오른발이 다시 중심으로 돌아오고, 돌아올 때는 가슴이 롤 들어갈 건데 어떤 롤이냐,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손은 돌려줄 거예요. 같이 돌려주고 앉을 건데 앉아서 웨이브가 들어갈 건데 이때도 너무 섹시하게 하지 않고 어, 약간 좀 덜 섹시. 자, 이렇게 와서 어, 이걸 어, 어, 이렇게 바닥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엉덩이 먼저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딱 이렇게 가줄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꽃받침하고 나는 멍청이. 그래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때 너무 상큼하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안 돼요. 천천히 하나, 둘, 셋. 그러면 마지막 파트 설명 끝입니다. 이제 여섯 번째 파트 천천히 카운트를 한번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네 번까지 기다려주시면 일 절이 끝납니다. 이제 여섯 번째 파트가 끝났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카운트를 한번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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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여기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총 전체 카운트였습니다. 오늘도 잘 따라해 보셨나요? 삼월에는 많은 아이돌 분들이 컴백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역시나 제가 빠르고 신속하고 정확한 안무 tutorial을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채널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달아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마지막으로 제가 커버한 영상이 여기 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